기도드립니다. 아멘. 성경을 볼 때 문맥 하나만 보면 때로는 오해하기 딱 좋은 것이 오늘 마태복음 20장입니다. 마태복음 20장이 포도원 품꾼들에 대한 이 비유를 통해서 사람들이 자칫 잘못하면 아, 천국은 다 동일하네 이렇게 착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게 아니라 이 포도원 품꾼들을 하는 이야기가 왜 나왔는지를 봐야 돼요. 그것은 바로 그 전에 마태복음 19장과 연결되어서 말씀을 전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마태복음 19장에 사람들은 무슨 생각을 가지고 있냐면, 부자는 하나님이 축복해 주셨기 때문에 부자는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돈이 좀 있거나 어느 정도 명예가 좀 있거나 잘 살면 아, 사람들은 괜찮은 줄 알았어요. 오늘 이전에 어떤 이야기가 있었냐면, 부자 한 청년이 율법을 가지고 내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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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을 지켰습니다. 나 칭찬받을 만하죠? 라고 하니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에 대한 말씀을 하시고 나서 오늘 이 말씀을 하는 겁니다. 한마디로 너의 주인이 누구냐라는 본질을 먼저 이야기 딱 하면서 너의 마음의 중심에 지금 돈이냐 아니면 하나님이냐. 그런데 이 청년은 지금 무엇을 쫓았냐면 돈을 쫓았어요. 처음에 어떻게 해야 구원을 영생을 얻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지만 실제적으로 문제 앞에서는 나 선한 일 많이 했거든요. 나 착한 일 많이 했거든요. 나 이런 일도 많이 했어요. 라고 하는 이 청년에게 진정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들어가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싶은 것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포도원 품꾼의 이야기를 보면 그냥 문맥상 보면 와, 하나님 진짜 너무하신다 이렇게 생각이 돼요. 왜냐하면 생각해 보세요. 포도원 주인이 새벽 아침 일찍이 6시에 나가서 일꾼들을 고용합니다. 한마디로 막노동꾼에 있는 곳에서 아무 일자리 없는 사람들을 고용을 해요. 그리고 또 나갑니다. 6시에도 나갔고 또 9시에도 나가서 또 일꾼을 또 고용해요. 12시에 나가서 또 일꾼을 또 고용해요. 3시에 나가서 또 일꾼을 고용해요.
그리고 또 다시 보니까 오후 5시에 나가보니까 일이 없는 사람이 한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 사람도 또 고용을 합니다. 그들 모두에게 약속한 게 뭐였냐면 한 데나리온씩 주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한 데나리온은 하루 품삯이에요. 하루 일꾼이 우리나라식으로 말하면 하루에 한 10만 원 번다면 10만 원의 품삯이에요. 그걸 주겠다고 하고 일을 이제 다 마쳤습니다. 그리고 이제 품삯을 정리할 때 늦게 온 사람에게 1데나리온을 주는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뒤에 온 사람은 그러면 나는 6시에 왔으니까 난 많이 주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6시에 온 사람도 1데나리온, 일찍 온 사람도 1데나리온, 5시에 온 사람도 1데나리온을 주니까 막 불평하기 시작하고 원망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게 뭐지? 이런 거예요. 우리의 사고로 생각할 때는 내가 먼저 왔는데 왜 하나님은 늦게 온 사람도 저렇게 대하지? 이런 것을 대할 때 사람들이 오해하기 딱 좋은 겁니다. 근데 여기에 말씀은 뭐냐? 사람의 율법이나 행위로 구원받는 게 아니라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것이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한 거라는 겁니다. 오늘 20장 1절에 보면 천국은 마치라는 말로 표현됩니다. 한마디로 천국은 하나님 나라인데 그 하나님 나라의 주권은 누구에게 달려있다? 포도원 품꾼에게 달려있는 게 아니라 포도원을 고용하는 주인에게 달려있다는 사실입니다. 어느 누구도 자신의 공로로 하나님에 들어갈 사람 아무도 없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내려주셔야만 들어가는 곳이 천국이라는 사실입니다. 본문에서 포도원 주인이 사람들을 부른 것처럼 주님은 사람이 도움이 필요 없는데도 우리를 부르고 계셔요. 본문을 보세요. 얼마나 주인이 바쁘게 움직이시는지. 내가 잘나서 내가 뭔가를 뛰어난 일을 업적을 세워서 하나님이 나를 천국에 가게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우리를 택한 겁니다. 내가 하나님을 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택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할 때 이미 하나님은 이 땅에 예수님을 내려보내주셨고 그 예수님을 믿는 순간에 우리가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이 은혜가 사라지면요, 사람들에게는 감사가 다 사라지기 시작해요. 여러분, 오늘 여기 포도원의 품꾼의 일꾼들은 오늘 일자리가 없으니 가족들은 다 굶어 죽어야만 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주인이요, 이런 사람들을 지금 구원해 주신 겁니다. 1시간 정도밖에 남지 않은 사람도 구원해 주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신 이유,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를 우리가 깨달지 못하면요, 감사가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우리의 생각대로 하나님이 복을 내려주지 않으면 바로 불만과 원망이 생겨나요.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하면서 왜 믿음이 흔들리냐면 나를 구원하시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예비하신 하나님의 그 큰 선물이 얼마나 큰지를 모르니까 이거는 뒤쳐놓고 그건 죽어서 가서 하는 일이고 지금 당장 현찰 좀 달라고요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저 주님의 처분만을 바랄 뿐 그 앞에서 어떤 공로도 내세울 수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본문의 포도원 품꾼은 자기가 다른 사람들보다 품삯을 더 많이 받을 줄 알고 있다가 그러지 못하니까 불만을 내세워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교회에서 일을 할 때 내가 더 많이 일했는데 하나님 왜 나에게는 안 주고, 계산적으로 주의 일을 하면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다 알고 있어요. 우리 역시요, 이 포도원 품꾼의 일꾼들처럼 살아가는 경우가 참 많아요. 하나님, 내가 저 사람보다 일찍 왔고 내가 얼마나 봉사했는데 그러면 나에게 복을 많이 줘야지 계산하면서 살아가요. 주신 공로, 주신 은혜를 감사하면서 살아가지 못하고 계속 따지면서 살아갑니다. 여러분 주변에서 계속 따지고 살아가는 사람 보세요. 그러면요, 원망만 많아요. 과거에 내가 이런 일을 했다라고요, 자꾸 따져요. 그런 사람이 은혜를 받던가요? 과거에서 내가 이런 일을 했다고 하면서 지금 현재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이 참 많아요. 불행한 일이에요. 왜냐하면 오늘 이 포도원 품꾼의 일꾼들에 소속되어 있는 사람들이에요. 내가 먼저 왔는데 왜 나에게는 아무것도 안 줍니까? 내가 먼저 왔는데 이만큼 나에게 기대해 주셔야죠. 계속 하나님 앞에 협박용을 내놓고 있어요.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 앞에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자기를 비울 때, 그럴 때 감사가 일어나고 하나님 앞에 더 즐거이 주님 앞에 내 자신을 드릴 수 있지만, 자꾸 포도원의 품꾼의 일꾼들처럼 내가 6시에 왔는데 하나님 그럴 수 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따시듯 하나님 앞에 대들면 하나님은 이런 사람에게 좋은 거를 주지 않습니다.
우리의 많은 사람들이 자꾸 오늘 본문에 또 하나의 발견하는 것이 뭐냐면 이 포도원 품꾼이 원망하는 이유가 뭐였냐면 자꾸 비교하거든요. 교회 생활에서 무서운 것이 뭐라고 그랬어요? 비교하는 거였어요. 비교하니까 시기가 일어나요. 비교하니까 질투가 일어나요. 비교하니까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이 일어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주신 은혜만 생각하면 되는데 자꾸 남과 비교하면서 신앙생활을 하면요, 신앙생활이 행복하지 못하고 불행합니다. 신앙생활에 행복하는 비결이 뭡니까? 그것은 내게 주신 은혜가 이렇게 크다라는 것을 깨닫고 나에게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근데 자꾸 남과 비교하거든요. 저 사람은 저런 은혜 받았네? 저 사람은 저런 은혜 받았네? 난 뭐지? 이렇게 자꾸 비교하는 순간부터 사단은 그걸 가지고 이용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과 자신을 비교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불공정하고 불공평하다고 원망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 사람도 저 사람도 모두 다 사랑한다는 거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 부모가요, 내 자녀를 이 사람만 사랑하고 이 자녀는 사랑하지 않죠. 그게 아니거든요. 그냥 약하기 때문에, 부족하기 때문에 더 챙기는 것 뿐이에요. 다 사랑해요. 그러나 사람은 어느 정도 사람은 이게 안 돼요. 때로는 이게 누구는 더 애교가 많은 사람은 조금 더 마음이 가지만 하나님은 그러지 않아요. 하나님은 내 자녀를 내 손바닥에 새겼다고 그랬어요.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겼다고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깨닫고 감사할 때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릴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오늘 이 20장 11절에 나오는 이 포도원 품꾼들은 자신들도 한 데나리온을 받으니까 집주인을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뭐라고 원망해요? 나중 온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는데 그들을 종일 수고하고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그러니까 교회에서요, 이런 일이 너무 자행돼요. 이런 포도원 품꾼 같은 사람들이 너무 많이 일어나요. 교회에서 막 열심히 하고 막 열심히 하면요, 막 질투가 일어나요. 쟤 봐라, 목사님께 더 사랑받네? 쟤 봐라, 저런 일 안 해? 쟤 봐라, 건방져. <laughs> 그러면서 점점 점점 그 사람을 시기하고 질투해요.
이게요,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하나님의 나라를 방해하는 일인지 몰라요. 오늘 주님께서 뭐라고 말하냐면 이런 사람에게 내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 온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그런 마음을 품고 있고 그런 나 자신이 내가 이런 공로를 세웠고 이런 업적을 세웠고 내가 이런 선한 일을 했고 그를 내세우는 순간에 우리는 이런 품꾼처럼 살아갑니다. 그런 자격으로 살아가면요, 그 사람은 처음 되었던 사람이지만 나중으로 바뀌어버려요. 믿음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은혜를 소멸하지 말아야 돼요. 은혜를 소멸하면요, 나중된 사람이 되고 말아요. 그동안 그렇게 헌신하고 충성했는데 오히려 그 사람이 배나 지옥 자식으로 만드는 사람으로 변질되더라고요. 그러므로 우리는 늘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그 은혜는 너무나 크다라는 것을 깨닫고 늘 내 삶에 감사를 잃어버리지 말기를 바랍니다. 늘 하나님이 늘 선하다는 의식을 가지고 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나중 온 사람을 더 사랑하고 더 챙기며 더 아끼십시오. 여러분, 우리 중직자들이 그러잖아요. 아마 중직자들은 목자의 마음을 알 거예요. 인도자들은 목자의 마음을 알 거예요. 조금만 저 사람만 챙겨주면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냐면, 아, 인도자는 왜 나는 안 챙기고 저 사람만 챙겨줘요? 이런 말이 나와요. 목사님, 새 가족만 좋아하세요? 옛날에는 그렇게 저를 잘 챙겨주면서 왜 저를 챙겨주지 않아요? 은혜가 사라지면 이렇게 변질돼요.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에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해버립니다. 오늘 포도원 품꾼의 일꾼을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구원은 철저한 내 공로나 내가 뭔가를 선한 일을 해서 우리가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사실. 그 은혜가 너무 크기에 우리는 감사하면서 주님 앞에 서야 한다는 사실. 그 은혜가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내가 무슨 선한 도둑질도 안 하고 살인죄도 안 하고 내가 어떤 일도 안 해서 한 게 아니라 그저 하나님의 은혜가 감격해서 내가 이 일을 하고 있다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오늘 28절과 마태복음 19장 28절과 30절에 이 말씀을 준 이유 한 다음에 이걸 한 이유가, 아, 그러면 내가 천국에서 내가 이런 거 많이 하려고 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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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한 일만 해야지 계산하면서 주의를 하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감사함으로 해야지 억지로 하거나 의무감으로 하거나 내 힘으로 하거나 내 열정으로 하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는 늘 주님이 주신 은혜, 주님의 그 사랑 앞에 늘 감격하면서 하는 귀한 믿음의 자녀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것은 내가 무엇인가 선행을 잘하고 내가 무엇인가 공로를 잘 세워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 아니라 버림받고 철저하게 외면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떠났던 사람인데 경건하지 않고 죄인 중에 괴수인 우리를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선택하신 이 은혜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수많은 사람들 중에 우리를 선택하신 이 은혜가 너무나 큰데 이 은혜를 잃어버리고 어느 순간에 내 공로를 내세우고 내 업적을 내세우고 나의 자랑을 내세우며 내가 이런 일을 행했다고 나를 내세우는 순간에 나의 은혜는 소멸되고 처음 된 자가 나중될 수 있다는 사실을 오늘 경고하고 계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늘 겸손히 주님 앞에 서게 하여 주옵시고 내가 한 업적이 아니라 늘 자원함으로 늘 기쁨으로 주님이 공급하는 힘으로 사역을 감당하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 앞에 늘 깨어있는 삶을 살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나중 온 사람도 주님의 사람이요 내가 먼저 일한 것도 주님의 은혜임을 잊지 않고 늘 감사함으로 우리가 사역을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사역을 감당하면서 우리가 비교하다가 내가 넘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님, 비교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열등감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옵시며 원망하면서 사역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늘 감사를 잃어버리지 아니하도록 우리의 삶에 늘 감사가 삶의 습관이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송가 304 은혜 감사하지 못하고 살았던 천국은 마치 일꾼이 무슨 능력이나 경험을 잘해서 무슨 공로를 잘 세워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이고 이 은혜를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자만이 천국에 들어간다는 것을 본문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교회에서 봉사하면서 나 자신이 일한 것을 알아주지 않는 것 때문에 마음이 상했다면, 때로는 봉사에 동참하지 않는 다른 지체를 보면서 불편한 마음이 있었다면 이것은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생각해 봐야 합니다. 우리의 봉사가 불평이 아닌 헌신으로, 자원하는 헌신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나에게 맡겨진 일 기쁨으로 잘 감당하는 믿음의 천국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의 공로로 구원받은 것이 아닌 내 열심으로 주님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자원하는 헌신으로 주의 일을 감당하는 내 자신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